운동을 좀 심하게 해서 땀을 쭉 뺀 다음에 샤워를 하면 그게 전기세도 아낄 수 있고 좀.
PC방 정말 좀 자주 가고요. 정말 더울 때는 밤에 한강에 나가서 맥주 한 캔 정도 먹으면.
여름이면 뭐니뭐니 해도 공포영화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여자친구랑 안을 수 있으니까.
보양 음식을 자주 먹는데요. 뭐 삼시세끼 삼계탕을 먹든지 아니면 삼시세끼 보신탕을 먹든지.
집에서 붙어 있으면서 다 해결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안녕하십니까. 다나와 위클리 알짜뉴스입니다. 오늘은 거리로 나가서 무더운 여름나기 비법을 들어보면서 시작했는데요. 여러분도 더위를 이기는 특별한 노하우가 있다면 서로 공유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그럼 오늘도 한 주간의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국내 최초의 IT 통합 전시회 월드 IT쇼 2008이 지난 17일부터 4일간 코엑스에서 개최됐습니다. WIS 2008은 친환경, 모바일 convergence를 주제로 50개국의 700여 업체가 참여해 신제품과 신기술들을 선보였습니다. 미국의 한 애널리스트가 엑스박스 360의 가격이 인하되고 하드디스크 용량이 60GB로 늘어날 것이라고 전망했다고 영국의 한 게임 정보 사이트가 밝혔습니다. 다음 달 30일 윈도우 XP가 단종됨에 따라 윈도우 XP의 불법 다운로드가 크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를 악용해 악성 코드를 숨겨 P2P나 웹하드에 올려놓는 사례가 잇따라 발생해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최근 낸드 플래시 메모리 가격 하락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지난 4분기부터 시작된 낸드 플래시 가격 급락세가 올해 1분기 2.5달러대 바닥까지 떨어진 이후 2분기 들어 잠시 3달러대를 회복하며 차츰 개선되는 듯 했으나 주요 낸드 업체들의 생산 증가로 6월 들어 2.47달러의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첨단범죄수사부는 지난 17일 저작권이 있는 영화 파일의 불법 유통에 관여한 혐의로 PD박스 운영자 등 웹하드 업체 대표 5명을 구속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야후 인수 최종 협상이 결렬됐습니다. 협상 결렬의 가장 큰 이유는 MS사의 변심으로 관측되는데요. MS사 내외부에서의 야후 인수 비용이 턱없이 비싸다는 의견과 다른 방법을 통해서도 충분히 검색 시장에서 이길 수 있다는 목소리가 점점 힘을 얻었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주사하면 되는 새로운 제2형 당뇨병 치료제가 개발돼 혈당과 체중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최종 단계 임상시험 결과 밝혀졌습니다. 중국이 처음으로 평판 TV용 패널 양산에 나서며 한국과 일본, 대만의 디스플레이 3강 구도에 참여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이 그동안의 세트 기술에 이어 PDP 패널 기술까지 확보하면서 업계 관계자들이 긴장하는 분위기입니다.
고유가 시대의 신성장 동력으로 주목받고 있는 하이브리드 전기자동차용 2차 전지가 개발돼 빠르면 내년 현대차 하이브리드 전기자동차에 적용될 전망입니다. 온라인으로만 유통되던 다나와 표준 PC를 이젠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표준 PC 판매점이란 로고가 부착된 판매점을 통해 온오프라인 동시 판매하며 현장에서 직접 체험해보고 바로 조립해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여름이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반갑지 않은 손님이 있습니다. 바로 장마철인데요. 장마철이 반갑지 않은 이유는 끈적끈적 높은 습도 때문이죠. 그래서 이 시간에는 여름 습기를 단번에 해결해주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더운 여름 온도만 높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불쾌지수를 높이는 주범은 바로 높은 실내 습도인데요. 눅눅한 실내는 곰팡이의 서식지로 적당해 가족들의 건강까지 위협합니다. 벽에 습기가 차 벽지가 눅눅해진 경우엔 물과 알코올을 4대1로 섞어 뿌려주고 이미 곰팡이가 피었다면 곰팡이 제거제를 뿌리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집안 곳곳에 물 먹는 하마 같은 일회용 제습제를 비치하거나 에어컨을 잠시 트는 방법이 있는데요. 요즘 에어컨은 자동 제습 기능과 함께 곰팡이, 세균 제거 기능을 갖고 있어서 더욱 유용합니다. 에어컨을 가동할 땐 옷장과 서랍문도 같이 열어두면 좋습니다. 그럼 이맘때 판매량이 급증하곤 하는 제습기는 어떨까요? 제습기는 여름철 시원한 물컵의 주위에 이슬이 맺히는 것과 동일하게 인위적으로 시원하게 만든 증발기에 이슬이 맺히게 해 주위에 수증기를 모으는 방식으로 작동됩니다. 구입을 할 때는 먼저 가정용과 공업용을 구분한 후 알맞은 평형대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집안 전체를 제습하려면 거실 면적을 고려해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30평형대 아파트라면 10리터 제습기로 충분하고 작은 방이나 옷장 등 작은 공간을 위한 용도라면 저가형 미니 제습기도 좋습니다. 이외에도 재활용품으로 제습제 만드는 법 등 인터넷을 검색하면 정보가 무궁무진하니까요. 올 장마철은 알뜰하고 뽀송뽀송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소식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더 알찬 소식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